아름다운 눈꽃이 피었습니다. 어, 종달새들이 무리지어서 막 지금 기뻐서 막 날아다니네요. <laughs> 아, 아름답다. 다산에 함박눈이 내렸습니다. 내리고 있고요 지금. 예. 아, 좋다. <laughs> 이렇게 텃밭에도 <clears throat> 장독에도 아름답죠? 제가 물도 길러놓고, 예, 이렇게 물도 저장해 놨어요 지금. 두 항아리. 아, 좋다. 저기 김치 움막에도 <laughs> 김치 움막은 거뜬합니다. 예, 자, 저렇게 해놓으면은 이제 눈도 안 쌓이고, 어, 편하거든요. 정리가 돼서. 올해도 차가 다산에 눈이 내려서, 어, 차 맛이 정말, 어, 깊고 그윽하겠습니다. 예. 아, 제발 종달새들. 으쩌쩌쩌쩌. 아궁이 지금 불이 들어가고요. 예. 들어가죠? 아궁이 불이 들어갔습니다. 오, 잘 들어간다. <laughs> 그리고 시라구, 어, 여러가지 시라구국, 시라구. 제가 얼음물을 집어넣었어요. 예, 시라구 김치 그 소박이 넣어가지고, 예, 정말 맛있습니다. 자, 아, 좋다. 나무도요, 어제 해놨어. 많이 많이 지금 해놨습니다. 이 정도는 충분해요. 일주일분을 여기 딱 요것만 가지고도 일주일 때 이런 거 참나무 하나 넣어놓으면요 굉장합니다. 아, 좋다. 자, 다연하러 가겠습니다. 눈꽃 구경. <laughs> 눈꽃 구경하세요. 진경 진경 전부경량 진경도요 성신검명 소성지 닭꽃만발 눈꽃만발 무궁조화 주련하네. 들어왔습니다. 네. <clears throat> 한방눈이 내렸어요. 한방눈이. 네. 자, 아, 따뜻한 화롯불. 자, 화롯불이 들어왔습니다. 화롯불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다연을 하고 있고요. 음. 오늘 차는 에, 원시골에 원시골에 에, 차를 달였습니다. 한번 으짜, 아, 이, 이런 우전급이 우전급. <clears throat> 이렇게 눈이 온 날 한방눈이 내리고요. 아, 이렇게 여기서 딴 차예요. 원시골. 제가 이제 차를 따고 한 바구니 따고 지금 명상에 들어가 있죠. 오, 아주 그 날씨가요 굉장히 맑고 눈이 오니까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아, 백자에다가 오늘은 하얀 눈처럼 백자에다가 자, 따랐습니다. 색 보세요. <laughs> 색, 향, 미 깊고 깊어서 예, 정멸에 드는구나.
<clears throat> 옥수수물이 이게 설랍수예요. 얼음물. 자, 향, 향과 맛을 보겠습니다. 음, 깊은 맛. 눈꽃이 날리고 다산에는 푸른 싹들이 어, 정을 깊이, 예, 정을 깊이 음, 내리고 있습니다. <coughs> 아, 아, 아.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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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laughs> 옥돌이 따뜻해요. 옥돌이 따뜻합니다. <clears throat> 이런 묘미가 있죠. 예? 눈이 오면은 딱 그, 음, 이제 이렇게 구들방이에요. 불이 딱 들어오면은 어제 제가 그, 어, 양신에서 얘기했잖아요. 그저께, 예, 이렇게 이, 그, 예, 반대 방향, 예, 상대적인 걸 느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상대적인 것을 이제, 이제 합치하는 그런 걸 느끼는 거죠. 성명쌍수, 음양조화, 천지합일, 감리교구, 이렇게 이제 예, 삼 개월만 있으면은 또 첫싹이 나옵니다. 어, 다산바람이 불어옵니다. 다산 바닷바람이. 다산 바닷바람이 불어오고, 음, 정말 묘묘. <clears throat> 어제 제가 그래서 나무를 많이 해놨거든요. 아, 참아 정말 깊고 깊습니다. 그 누가 이 별미를 알까요?
어제는 제가 어, 안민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안민. 예, 안민. 오늘은요, 백양할아버님 제사 장 예, 무원. 예, 오늘의 차 예, 명상하는 거. 물소리 들으면서 무의 근원, 예, 무원, 무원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제사 장에서는 이제 무를 얘기하는 거예요. 제삼 장에서는 안민을 얘기했죠. 안민. 예. 어, 내, 내 안에 있는, 예, 내 안에 있는, 예, 그 음과 양을 합의를 하는 거죠. 그러면은 편안해진다. 예, 또, 어, 각자가 편안해지니까 세상사가 다, 예, 안온해진다. 이런 거죠. 어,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어, 도충, 예, 도충, 도충, 도는 황황호를 하여 텅 비어 있다. 도충, 예, 충만해 있다 뜻이에요. 예, 텅 비어 있대 충만해 있다. 이용지 혹불영, 음, 혹불영. 이영, 그러므로 말미암아, 예, 그 텅 비어 있음으로써 쓰임이 있다는 거죠. 음, 음. 그러나, 음, 그러나 항상, 항상, 예, 그 작용이, 예, 무궁무진하다. 예, 그치지 않는다. 도는 텅 비어 있지만은 그로 인해서 쓰임이 있고 그 작용은 항상, 예, 이어진다. 무궁하다. 제이 절요. 어, 연애, 연애, 연애. 음.
연해. 예, 그래서 깊고 깊어서 심오, 심오하고, 어, 심오해서 깊고 깊다. 그 작용이. 예, 이 만물의 종, 만물지종, 만물의, 예, <clears throat> 만물의 으뜸이다. 만물을 키우고 만물을, 예, 양육하고, 음, 자라게 하는 그, 어, 종지다 이거죠. 근본이다. 그래서 이게 종이 나오는 거죠. 여기도 이제, 에, 수행법이 들어있어요. 음. 좌기예 해기분 화기강 동기진. 이것도 허기심 실기복 약기기 강기골과 똑같아요. 음. 이 사구절이 수행법입니다. 음. 삼, 사, 십이, 음. 십이 자로 되어 있죠. 음. <clears throat> 다 이게 수행법이에요. 어, 그래서, 어, 심에 아주 깊고 깊어서 심오해서, 음, 음, 이로써, 어, 존재한다. 음, 이로써 존재한다. 음. 깊고 깊어서 심오해서, 음, 그, 어, 도는, 예, 예, 존재한다. 오불 지 유지자. 어, 나는, 나는, 어, 나는 이 깊고 깊은 도가, 예? 예, 누구의 자식인지 모르겠다 이거죠. 음. 그 근원을 알 수가 없다. 예, 심오하고, 예, 현묘, 현묘에서, 어, 어, 그리고 <clears throat> 상제보다 먼저다. 우리가 받드는 신이라든가, 어, 그런, 예, 우리가 얘기하는 존재들, 예, 예, 보다 먼저다. 그런 제왕이라든가 재상이라든가 받들은 것들의, 예, 그러한 것들의 먼저다 이거죠. 그래서 종지, 종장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도는 텅 비어 있고 아주 깊고 깊어서 어, 심오하고 현묘해서 그 존재를 알 수 없지만은 만물을 키워내고 음, 세상을 만들어내는 존재다 그런 뜻이죠. 여기서는 이제 종지와 종지와 예, 그 으뜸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좌기예 해기분 화기광 동기진은 어, 누구라도 푸시면은 제삼 장의 허기심 실기복 약기기 강기골처럼 도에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이것도 다 해독해야 돼요. 이것을 어, 날마다 날마다 예, 화두를 잡고 예, 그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예, 도의, 예, 도의 종지에 대해서 얘기한 겁니다. 무궁한 작용에 대해서. 예, 무언, 제사 장 무언. 이제 중요한 게 좌기예 해기분 화기광 동기진을 예, 이렇게 풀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저 텅 비어있는 충만한 도의 본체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성명쌍수, 어, 건곤감리 사자혼돈에 예, 요지가 들어있는 겁니다. 일 장에는 도의 몸, 이 장은 몸을 만드는 것, 예, 몸을 만들고 양생하는 것이 들어있고요. 제삼 장에는 어, 안민, 내가 편안해지는 것, 세상사가 다 안온하고 평등해지는 걸 얘기했고요. 제사 장에는 이제 무원, 예, 종지를 얘기한 겁니다. 도충, 도연, 도해, 예. 도가 무궁무궁한 작용을 얘기하는 거죠.
오늘의 야생차를 땄습니다.
천부경 한번 틀어볼까요? 오늘 같은 날은? <clears throat> 천부경을 틀어라. <clears throat> 어, 이렇게 봐요. 엄청나죠? 차에 그 이제 차를 이제 햇빛에, 예, 이거 정말 엄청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딱 구들방에다가 <laughs> 구들방에 이제 발효시키는 거죠.
이 정도 양에서 이 정도 보리차가 나오네요.
이 과정이 정말 그
이제 이제 차 마실 때 위에다가 어, 조금씩 부어서 그 깊죠.
재밌고, 예, 기쁘죠. 한지에다가.
발효차들은 잎도 작고 어,
이제 올해도 눈이 많이 오니까
올해 이제 마지막 차, 어, 가장
맛이 깊어지고, 어, 그 진미가, 예, 진미가 생겨나겠습니다.
대여정이 마무리되는 이렇게 이제 올해 만든 차들을 지금 보관, 음,
이게 손이 하나하나 가야 돼요. 제가 이제 만들어 놓은 거.
보관 은행나무로
각 병마다 그날그날의 과정과, 어, 일기를 써놓은 거예요.
음, 그리고 일기가 다 써 있어요.
일기가.
그날의 날씨, 또 그 시간, 어, 단계별로 그 각 법제의 시간이 들어있죠.
날씨. 음.
특이사항, 뭐 비가 많이 왔다, 또 비 온 뒤 너무 맑았다, 이런 것까지 몇 시에 채다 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제 꺼내서 하나하나 또, 음, 맛을 보고 즐기는 거죠. 요게 이제 도의 작용이죠. 이렇게 하나하나를 제가 다 딴 거잖아요.
오늘은 이제 그 마무리하고요. 어, 또 제가 만든 소나무 꿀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구들방과 또 나무의 향과 편백나무의 향과, 예, 그런 게 다 들어가는 거예요.
소나무 닷새. 팔십 년 된 소나무 닷새를 제가 지게지에
한지도 천연 한지, 예, 정말 계곡물로 만든 천연 한지 먹어도 되는 거죠.
음, 지금 발이 막 뜨거워요. 굉장히 뜨겁고 거의 이제 마무리 얼마 안 남았네요.
그러니까, 어, 하나하나가 다 그 과정이에요.
음,
지금 눈을 감으면은 새록새록 그 과정이, 예,
근데 찻잎은 아직도 시원해요. 뜨거운데
새겨지네요.
굉장하죠?
엄청 뜨겁죠.
이렇게 이제 오늘의 에, 오월 말경, 오월 오늘 이십육 일이죠?
이제 삼 개월 후에는 차를 땁니다.
원래 오월 이십오 일경에 끝냈는데 거의 비슷하네요.
삼 개월 후에는. 예.
음, 그래서 곰팡이가 어, 맛이 떨어지고, 여기도 이제 제가 이 상을 보면서요, 이제 뒤집어주고, 이제 큰 부분은 다시 또 추려서 말리고 이 과정.
자, 오늘도 어, 구들방에 불을 떼고 다산엔 눈꽃이 날리고, 어,
그래서 굉장히 맑고 청정한
오늘도 이렇게 백양 할아버님 말씀을 새기면서, 예, 이렇게 다연을 합니다.
법신이 돼버렸어요. 법신.
자, 이제 눈꽃 내리는 다산으로 한번 올라 볼까요?